34세 안과의사 리원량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최초로 인지하고 알린 우한시 중심병원의 의사입니다. 리원량은 지난 19년 12월 31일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우한시 시장에서 온 기침, 고열, 호흡곤란 증세를 보이는 환자 7명의 검사 보고서에서 2003년 유행했던 사스와 흡사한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 반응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리원량은 이러한 사실들을 의대 동기 의사들과 공유하고 이들과 같은 증세를 보이는 환자가 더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의료계 채팅방을 통해 이런 내용을 알리며 대책을 논의하며 우한시 시장에서 온 환자 7명이 사스형 질환을 진단받아 우리 병원에 격리됐다 라는 글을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그 글들은 중국 인터넷에 급속히 전파되었고 4일 뒤 중국 우한시 공안은 리원량과 다른 의사 8명 긴급 체포해 온라인에서 소문을 퍼뜨리고 사회질서를 심각하게 어지럽힌다 라는 질책을 받았고, 리원량은 자신의 불법적인 행위를 인정하고 더 이상의 불법 행위를 저지르지 않겠다는 각서에 서명을 하고 풀려났습니다. 같은 날 우한시 보건위원회는 긴급 공지를 통해 화난 해산물 도매시장에서 온 일련의 환자들이 알 수 없는 폐렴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시 의료기관에 알렸습니다. 또한 공지엔 어떤 단체나 개인도 당국의 허가 없이 이 질병에 대한 치료 정보를 대중에게 공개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구금이 풀려난 후 일주일 뒤 안과 의사인 리원량은 우한 중심병원에서 근무하면서 예상치 못하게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습니다. 단순한 녹내장 환자를 치료 중이었습니다만 그 환자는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있던 환자였고 그 사실을 몰랐던 리원량은 1월 10일에 얕은 기침을 시작하였고 다음날 미열을 동반하였고 2일 후엔 결국 병원에 입원을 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그의 부모님까지 같은 증상을 보여 입원을 하였습니다. 리원량은 병상에서 중국 SNS 웨이보에 우한의 관리들은 감염된 동물과 접촉한 사람들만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 있다고, 사람과 사람 간의 접촉으로 인해 감염은 되지 않는다고 거짓말을 한다고, 의사를 보호하기 위한 대책은 발행되지 않았다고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 중국 최고인민법원은 리원량 등 8명의 우한 의료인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누구도 부정하지도 못하고 걷잡을 수 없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사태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사태 초기 리원량 입막음에 나섰던 왕샤오둥 후베이성 성장은 가슴이 아프고 자책감과 죄책감이 든다 라며 뒤늦게 후회한다고 말했습니다. 1월 30일에 마침내 리원량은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2020년 6월 7일 금요일 새벽 2시 58분 현지 시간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가슴 아픈 사실은 이러한 와중에도 리원량은 한 인터뷰에서 빨리 회복해 다시 환자를 돌보고 싶다 라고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리원량은 영웅이다, 제갈량이다, 위인이다 라고 말하였고, 중국 중심 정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확산되고 있는데 SNS 검열을 더 강화하겠다 라면서 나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의사는 전염병의 징후를 발견하면 조기경보를 발령하기가 더 두려울 것 같은데요. 애초에 1차적으로 왕샤오둥 병신이 시진핑 눈치 보면서 아부 떨려고 리원량을 잡아가지만 않았어도 조금은 더 나아지지 않았을까요? 왕샤오둥 병신이 굴린 스노우볼이 세계적으로 퍼진 거라고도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론은 왕샤오둥 이 개새끼 때문이에요. 얘 문제가 존나게 큽니다.